2025년 8월 15일 광복절입니다. 대둔산 새천년 릿지 왔습니다. 오늘 산이하고 서현 선배님, 소담님, 숙이 누나 해서 4명이서 투톱으로 올라갈 겁니다. 오늘 화이팅하고 스타트 하겠습니다. 안바사 화이팅!
자, 산이님 새천년길 1피치 출발.
미끄럽습니다. 다리가 다 젖어 있어요.
여기서 출발해야 돼.
겁먹고 다 부르습니다.
옆으로 가요. 좋은 길로 가요. 그러니까 좋은 길로 가요. 네.
여기도 똑같아요. 다 미끄러워요.
거긴 계단이잖아.
응? 계속 미끄러워요.
계단이잖아.
만수산을 떠나간 그네 오늘날 만날 수 있다면
넘어가서 바짝 쫄립니다. 바짝 쫄리네.
모든 얘기할 수도 있지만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우와, 그만 내려가. 아.
새천년 릿지 1피치 도착해서 뒤돌아보면은 소담님 오늘의 세컨, 3구 서해안 선배님 투톱, 말부 서해안 선배님 세컨, 숙이 누나 이렇게 셋입니다. 이렇게 4명이서 투탑으로 오늘은 새천년 릿지길을 갑니다. 1피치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앞에 이 피치가 있습니다. 1피치 상단부 올라오고 계신 서해안 선배님입니다. 오늘의 투톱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왼쪽 lay back 하면 자, 잘 넘어오고 계십니다. 볼트, 마지막 볼트.
이렇게 서현 선배님 올라오시는 거 보고 2피치로 레디! 1피치에서 2피치로 가는 하강 구간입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2피치로 건너갑니다. 숙이 누나 belay 중인 서현 선배님 멋있습니다. 2피치입니다. 2피치의 그림은 이렇습니다. 와, 멋있다. 소담님 2피치 상단부 모습을 드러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는 대로 저만큼 걸어가서 3피치 등반하겠습니다. 3피치에 한 팀 등반 중에 있습니다. Go go go. 피치 도착하신 소담님. 자, 3피치도 바라보고 2피치 올라오고 계신 서해안 선배님 이톱입니다. 자, 긴 슬랩이어서 안전하게 캐만조 치고 올라옵니다. 산그림의 위에 구름이 장관입니다. 와우. 이 피치에 서현 선배님, 숙이 누나 빌레보고 있습니다.
등반 준비 완료.
자, 이 피치에서 걸어오면은 3피치입니다. 3피치에 선행팀 있어서 대기합니다. 3피치 나무 뒤로 있습니다. 대둔산 새천년 리찌길 3피치 앞에서 정체가 나 이렇게 4명이 다 모였습니다. 식사하고 정체된 아침 보내고 출발합니다. 스타트.
반갑습니다.
저분들이 못하는 거네.
새천년 리찌 3피치 스타트.
아이고, 아직도 못 따라잡고.
멀어요?
아니, 아까도 커피 채울 때도 볼트 막 못 찾고 왔거든. 아까 볼트 못 찾고 간 거 수고했다고.
3피치 도착해서 조망을 보고 뒤에 소담님, 오늘 산이 세컨 소담님 3피치 상단부 다 올라오셨습니다. 뒤로 하늘이 엄청 이쁜 날입니다. 이렇게 올라오셨으니까 4피치 앞에 4피치 스타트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디. 3피치에서 선행팀 4피치 나가는 거 보고 있는 사이에 3피치 상단부 다 올라오신 서해안 선배님이십니다.
자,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4피치 도착입니다. 4피치. 4피치의 이 조망이고 바위 뒤에 있는 게 5피치 오늘의 정상인 듯 합니다. 일품인 하늘입니다. 4피치 올라오고 계신 소담님입니다. 4피치는 엄청 쉽지요. 자, 이제 5피치로 레디 하겠습니다. 오늘 대둔산 새천년릿지 대망의 5피치 왔습니다. 후딱 올라가서 마무리하고 잘 내려가겠습니다. 조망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하늘이 너무 이뻐요. 자, 오늘 저희 앞에 선행팀이 있었는데요. 오늘 저희가 앞질러 가기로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마지막 5피치에서 내려다본 4피치입니다. 4피치에 소담님 출발 준비하고 계시고 서현 선배님, 숙이님 다 올라와 계십니다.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대둔산은 정말 다시 봐도 멋있습니다.
돌아서면 무심타는 말이
마지막 피치 등반 중인 소담님.
제 석장 웃는 불에 그네님의 무덤에 불이라도 태웠으면 고락에 겨운 내 입술로
자, 포즈 한번.
와, 올라왔어요.
우와, 수고하셨습니다.
네.
새천년 릿지 마지막 피치 올라오고 있습니다. 서해안 선배님 투터.
아, 왜 또 없어? 여기는 볼트가 없어.
없어요.
볼트가 없어, 볼트가.
전체적으로 쉬움쉬움 했습니다. 이렇게 서해안 선배님 올라오시고 숙이님 말구로 올라오시면 오늘의 등반은 끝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기다 하나 걸어줘야 되나?
오늘의 말구 숙이 누나 새천년 릿지 출발하셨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으로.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두 개예요. 두 개. 네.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안 덮어도 여기 비 안 와요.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네. 알겠습니다. 네, 언니, 그래? 안 합니다. 없습니다. 아니요. 네, 저기 사랑해 했잖아. 왜요?
이렇게 말구까지 5피치 전구간 완등입니다.
아, 아니요. 원래 저는 그런 사람 싫어요, 언니. 안 싫어요.
가고 오지 못한다는
아, 깨고 집어 던져요.
마지막 볼트
네.
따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다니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새천년 릿지, 오피치기 다 잘 와주셨습니다.
최고.
오늘은 하늘이 엄청 이쁜 날입니다.
엄청 이뻐요.
산이도 고생했고, 소담님 수고하셨고, 서현 선배님 완등 축하드리고, 숙이 누나 잘하셨습니다.
아유.
네, 아유, 수고들 하셨습니다. 자, 우리도 이거라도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라도 하자고? 어디다 대고 하라고?
<laughs> 이거? 이거?
아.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예.
이제 안전하게 하산하겠습니다. 소담님 하강합니다. 와, 이야. 숙이님 하강.
구름 위에 또꼬닥 또꼬닥해. 쭉 내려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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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멈춰! 튕겨.
어?
튕겨. 그렇지, 그렇게. 아, 멋있다. 아씨. 나도 하나 찍어줘. 안 찍어줘. 자, 자, 자.
자, 오늘 서현 선배님까지 내려와서
좀만 더 내려와서.
이제 가면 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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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왔어. 여기, 거기에서 끌려오는 게 너무 무서웠어, 우린.
수고하셨습니다.
스릴 있었지? 이런 씨, 옷 다 버렸잖아. 아이.
하산길에 해산굴이라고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아, 이런. 일로도 내려오는 길이 있네.
저 리찌 잘하니까 뭐 이거예요?
안 돼요. 못 나가요.
<laughs> 밑으로 내려와야 돼. 두 발 내리고. 발, 하나 더 내려, 발. 밑, 껴서?
내릴 수가 없어요, 발이. 네.
두 발을 다 내려야 나오더라고. 아, 나나 뭐, 소다님이나 뭐.
제가 은근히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은근히가 아니야.
좀 있어요. <laughs>
발이 내려와야 돼.
아, 해산했으니까 이제 가서 미역국 먹어요.
미역국?